다솜재단이 주관하고 나시민이 진행하는 2023년 농촌 집 고쳐주기 봉사 활동. 여기는 고령군 권순범 씨 댁입니다. 어떻게 수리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가? 아마요, 이거 하마. 이거 금방 하고 뭐 따져가지고.
자, 여기는 이 수도가 깨져 가지고 이 계량기 쪽으로 물이 더 가까이 싶어서 이게 수리를 한 거죠.
네, 맞습니다.
이렇게 해 놓으면은 여기서 물이 나와도 일로 안 들어가죠, 그죠?
네, 예,
안 들어가면은 아마 겨울에 어는 경우는 없겠습니다.
예, 예,
자, 이 수도도 우리가 수리했죠, 그죠?
예, 예.
수도가 깨끗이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뜨럭은 어떻습니까?
트럭도 새로 다 했습니다, 이게.
근데 여기 몰탈이 엄청 들어갔겠습니다.
아니, 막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다 일일이 손으로 비벼서 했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었습니다, 이게.
따라 안 가거든.
자, 이거 한번 보면은, 아, 정말 이거 힘들었겠습니다.
근데 따라 안 가거든.
이 가대기 다 돼가지고 철근 다 돼가지고 다 만들었네, 그죠?
아, 예, 예. 예, 예.
이거 상당히 위험했겠는데요.
이게 좀 높아가지고 또 철거할 때도 좀 힘들었고, 그래서 지금 완전히 잘 된 것 같습니다, 이게.
방 한번 보입시다. 자, 이 방은 이제 도배하고 장판하고 싱크대 수리했네.
장판하고 싱크대.
그 싱크대 새로 달랐네, 그죠?
예, 예.
깨끗합니다.
예.
우리 권순범 씨가 깨끗하게 좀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벌써 다 더러워졌습니다.
예.
예. 자, 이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정말 이 방 수리할 때 저도 봤지만 애먹었어, 그죠?
예, 예, 예.
저 뒤에는 전부 다 판넬로 바람을 온다고 다 막았죠.
예, 예.
막고 안에 나무로 이렇게 얼던데 그건 뭡니까?
이 문제부터 따라야 된다.
아,
아? 뒤지기가 저것도 문제 새랑 따라야 돼.
그, 그 석고를 붙이기 위해서 또 벽면이 또 이렇게 옛날 집이어가지고 많이 넘어가 있어가지고 그 수평나무라고 나무를 댔습니다.
예. 아, 나무 대고 보온재 대고 그 다음에 합지 돼 가지고
예, 합치되고 도배가.
이 다음에 했지.
도배하고 장판했습니다.
그때는 얘 했지.
그죠?
예, 예,
예, 예. 자, 그 다음에 마루도 보면은 예쁘게 나와졌습니다. 그죠?
예, 예.
근데 마루 밑에 이래 보면 비듯이 이 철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래.
예, 각재로 해가지고,
예, 자, 예, 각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죠?
예, 예.
원래 이래 넣는 겁니까? 이게 마루 할 때.
아무래도 나무보다는 더 오래 가고 또 뭐야 튼튼하기 때문에 조금 돈 더 나오더라도 각재가 좀 낫습니다.
저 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 기초를 새로 하셨는데 했는데 이게 왜 이렇게 기초를 새로 했죠?
예. 여기가 옛날에 그 보니까 흙담이어가지고 세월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많이 무너졌어요, 이게. 그래서 집안이 이게 침하될까 봐가지고 세면으로 하고 돌하고 해같이 받쳐놓은 겁니다.
이거 그러면 이게 안 하면 집이 무너질 수도 있겠다, 그죠?
그렇죠.
다 됐는데 우리 권순범 씨 이야기 좀 들어봅시다.
권순범 씨, 이야기 좀 합시다.
예.
잠깐만.
예.
자, 이걸 보고. 방 요게 이제 도배하고 장판하고 싱크대 놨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?
괜찮습니다.
좋습니까?
예.
예. 여기서 이제 음식도 해먹고 하이소.
예, 음식 먹는 거 안 돼.
그만, 잘라고.
음식 먹는데.
그러면 요 청에 여기에 우리가 단열하고 다 막아놓고 도배하고 장판하고 했는데 그건 어떻습니까?
금방저기 뭐, 안 나가.
좋죠?
금방저기는 안 나가.
금방은 이제 그 내년에 신청하고, 많이, 예,
내년에, 이거, 잠만 이거 하고.
예, 마리, 하여튼 마리에 단열 해놓고 하는 게 좋죠.
예.
어제 여기서 밥 해 먹습니까?
예.
자, 저 천장, 저 가득이도 멋지게 돼가 있잖아. 이거 어떻습니까?
아비는 물이 안 새네.
예, 안 새죠? 물도 안 새고, 안 새잖아, 이제.
저 새끼.
그러고 이제 밑에 물도 이렇게 쫙 내려오죠, 그죠?
예.
내려오니까 이제, 원래는 물도 하나도 안 새잖아. 여기 샜잖아, 원래 물. 예?
예.
여기 원래 물이 샜는데 한 개도 안 새잖아, 그죠?
예.
예. 자, 멋지게 됐습니다, 그죠?
예, 예.
예. 마리는 어떻습니까, 마리는? 예?
잘 생겨.
마리는 좋고, 트럭은?
그래, 좋네.
수도도 새로 했는데, 예? 수도는 어때요?
술은 됐네.
예. 자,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. <laughs> 악수하고.
응.
하여튼 아주머니하고 싸우지 말고 맛있는 거 많이 해먹고 그렇게 편안하게 지내이소.
예. 예. 예, 예.
예, 그럼 갑니다.
예.
악수 한번 하고.
예.
<laughs> 바이바이.
예. 아, 또 어제는 해가 와 이리 짧노?
그러게 말입니다.